안 돼.
당신을 점검하러 왔답니다. 그가.
구독 한 번만. 부탁해요. 케파, 케파, 제카, 제카.
딸님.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방금 쌍배님의 플레이를 한번 관전했고요. 지금 제가 저희 팀원분들 어느 느낌인지 지금 아직 확실히 감이 안 와가지고 승달님의 실력 한번 저한테 그냥 전부 다 보여주세요.
구독! 근데요, 캡장님 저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네.
이거 레오나요.
네.
입이 예뻐요? 아니면은 회를 삼킨 레오나가 예뻐요? 둘 중에 뭐가 더 예뻐요?
그 옷을 하나만 입으면 별로 그 감흥이 안 살듯이 번갈아 가면서 끼는 게 예쁘지 않을까요?
오케이, 알겠어요. 접수 완료. 아, 이거 원래 원딜한테 또 맞춰줘야 돼요, 스킨을.
일단 가자마자 타곤산 한 개만 터트리세요. 한 개만.
한 개만요.
네, 한 개만 터트리세요.
냉.
그 다음에 여기 그냥 부시 들어가 계세요. 1렙 때는 레오나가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이제 이거 밀어주세요. 이거 근접 쳐주세요. 계속.
냉.
2렙을 먼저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이거 어떻게.
2렙 찍을 거거든요, 이제.
예. 네.
이 바로 찍고 바로 써봐요. 오!
점화까지! 죽어!
나이스? 나이스. 오, 바로 잘 하셨는데? 오케이, good. 이게 이렇게 선 2렙 찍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bottom은.
근데.
방금 되게 잘하셨어요.
아, 요동이! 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리콜 타는 시간이나 죽었다 살아나는 시간이나 비슷하거든요, 초반엔. 리콜 타셨다고 예, 안전한 곳에서 탑시다.
네. 네. 이 타곤산은 어떻게 해요, 선생님? 지금 2개 남았는데.
타곤산이요?
이거 아껴놔요.
근접 하나랑 탱크 하나 드세요. 탱크는 살짝 있다가 피가 반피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
네.
이거 지금 한번 노려보셔도 되는데 상대 막타 칠 때 노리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거든요.
네.
그때가 노출이 잘 되니까 한번 보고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이제 빠져요. 잠깐, 지금은 빠져요.
아, 근데 자르반 왔어요.
지금 빠져요. 오케이. 지금 빠져요. 지금 빠져요.
근데 저는 왠지 죽을 것 같아요, 선생님.
W W W W.
레오나 아까 두 번 캐리야. 죽었어요.
당황하셨구나. 오케이. 이거 저거 도와주세요.
어?
저거 도와주세요. 저거 도와주세요.
냉, 저 가고 있어요.
저거 도와주세요.
점화까지 걸었음! 점화까지 걸었음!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이제 bottom 빠르게 와주셔서 이거 미는 것 좀 도와주실래요? 네, 드세요. 이거 다 드세요. 나머지 다 드세요.
이거까지!
오케이. 이제 저는 집에 갈 건데 승딸님은 가실 필요 없잖아요. 이럴 때 한번 미드 한번 슬쩍 들렀다가 와주세요. 지금이 로밍 타이밍. 오케이. 와드 지워도 되고.
아, 여기도 핑하네.
네. 아니, 오케이. 그렇게 시야 지운 것만으로도 되게 잘하신 거예요. 이제 다시 돌아오세요.
오, 선생님 되게 칭찬 많이 해주시네요. 기분이 좀 좋아졌어요. 전 칭찬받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아, 오케이. <laughs> 많이 해드릴게요. 이거 무셔도 돼요. 이거 사이즈 보이면. 무셔도, 좋다. 플래시 없어요?
있는데 안 되겠어요. 어?
쌍배. 쌍머스.
아, 승부하는.
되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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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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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고, 살았고, 살았고.
됐다, 됐다, 됐다. 아, 근데 저 타곤산 챔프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타곤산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
안전한 데서.
타곤산 터트리고 막 이러는 거?
일단 타곤산은 웬만해서 그 근접이랑 탱크 미니언을 드시면 돼요.
네.
그 두 개만, 근접이랑 탱크 미니언.
근접하고 탱크만요. 응.
비싼 걸 드시는 게 좋아요.
저 지금 점화 들어왔어요, 저.
점화 돌았어요. 이제 궁도 차셨죠?
근데 풀은 없어요. 네, 궁은 있어요.
근데 지금 드레이븐도 플래시가 없거든요?
네.
그냥 스킬 맞히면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서 한번 맞춰보세요.
냉.
제가 잘 이거 탱크 드세요, 탱크 드세요. 오이씨. 이거 쭉 갈게요.
근데 자르반 있어요, 자르반.
그냥 쭉 갈게요. 쭉 갈게요. 쭉 갈게요.
쭉, 꾹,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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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괜찮아요.
저는 이 녀석 따라갈게요. 요 녀석.
오케이, good good.
됐어요.
오, 나이스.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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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레오나 아까 두 번 캐리야. 안, 네, 빠졌어요, 제가. 에이, 그냥 재물걸.
오케이, 잡았고. 방금은 저렇게 이동기 있는 애한테 스킬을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이거 타곤산 나머지 타곤산은 지금 4개 계속 들고 계신데 최대한 빨리 쓰는 게 계속, 계속 소비하는 게 좋거든요.
와드 먼저 하지 말고 타곤산부터 무조건 먼저 터트려요.
아, 그건 아닌데 그냥 4개 있는 상황을 최대한 피하세요. 여기 근접 3개 드시고 탱크 하나까지.
네.
네, 이제 지금 라인전은 끝났거든요. 오케이, 이거 잡았고 자르반, 오케이, 마무리. 미드 이대로 밀어요.
근데 르블랑이 있었네.
전령까지 소환해도 되겠는데? 이거 하나 더 가요. 지금 아직 10초 남아서.
근데 제가 저기 갔어요. 저기 bottom 그냥 무시해요?
네, 무시해요. 이게 보는 이득이 더 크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됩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이거 어떻게 깹니까?
근데 너무, 너무 쉽게 이겼어. 좀 너무 낯설어. 이 게임 너무 낯설어. 이거 나하고 안 맞는 게임이야.
집 가시면 됩니다. 편하게.
어? 여기 있다!
아니, 너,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안 돼요. 저런 거에 신경 쓰지 마세요. 저런 거 따라가면 이제 시간 낭비되고, 꼬리 물리고, 게임 끝나고.
네. 이거 먹어야지.
용까지, 용까지.
어?
아니,
왜 나는 왜?
네, 같은 곳에 오셔야 됩니다. 같은 곳에, 같은 곳에.
아, 같은 자리에 있구나.
까비, 까비.
이게 브론즈라서 안 태워주신 것 같은데요. 방금 보니까. 이 녀석.
오케이, 뺏겨. 그냥 잡아요, 잡아요. 네, 죽으러 왔네.
죽어.
오케이.
와드 지우면서.
지금 top에 3명이 보였거든요? 그럼 저 3명이 bottom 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네, 그럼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두들기고 빠집니다. 싸우면 안 돼요.
깨겠다. 나이스, 깼어요.
오케이, 깼고. 근데 이거 싸워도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저희가 좀 잘 큰 편이라.
잠깐만요. 선생님, 제가 지켜드려 갈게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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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 뺐다가 이것도 깰 수 있겠다.
오케이.
난 르블랑한테 죽을 수도 있겠다. 도망가야지, 나는.
네, 이제 빠집시다. 빠지고 억제기 2개 밀었으면 이제 게임 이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무리하지 말고 top으로 갑니다.
아, 깜짝이야. 아, 우리 편이구나. 놀래라. 놀랬네.
네?
<laughs> 아니요.
그냥 이대로 top 밀고 끝내죠?
제가 왕건이 먹어도 되나요?
네.
아싸.
그런 콜 좋아요. 적극적으로 하세요.
네.
나 탱크 먹고 싶다 이런 거. 왕건이.
람모스 너무 아프겠는데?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그냥 사이드 나오면 들어가세요. 적극적으로. 오케이.
네.
람모스 적극적이었고. 얘네가 들어오네? 미쳤어요. 그냥 쭉 들어가세요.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왜 빠지시고, 빠지시고, 핑퐁, 핑퐁.
도발 때문에 안 됐어요. 도발 걸려가지고.
오케이. 억제기 다 깨고.
<laughs> 뭐야. 우와, 대박.
깜짝이야.
아, 끝났네.
아, 끝났다.
아이씨, 이런. 아, 저거 못 잡았어. 좀 아쉽다. 선생님, 저의 문제점을 알려주세요.
문제점이요? 일단은 상대가 이제 먼저 행동했을 때 당황하시는 기색이 좀 있으신데, 근데 그거는 제가 알려드린다고 해결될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건 경험이거든요.
좀 뇌정지 오는 거 말하는 거죠.
근데 방금
뇌정지 오는 거.
네네네, 뇌정지 오는 거. 뇌정지 오는 거는 이제 당황하기 때문에 그런 거라서 그거는 그냥 롤을 좀 더 많이 해보시면 뇌정지가 덜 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제가 뭐 코칭해드릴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근데 플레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네. 저 이번에 그러면 레오나 말고 룰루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네. 룰루요?
네.
오케이, 오케이.